안녕하십니까. 신양 스튜디오 8시 뉴스 아나운서 임지영,
권하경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우리나라가 심각한 경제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바로 외환위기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취재기자 이승환이 나가 있습니다. 취재기자.
네, 이승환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유 대통령의 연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연설 장면을 취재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유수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여러 차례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많은 문제를 해결하였지만 아직 심각한 외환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금 모으기, 기부금 걷기 등을 실천할 것입니다. 기업 측은 경쟁력이 높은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이승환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또 다른 경제 위기인 원유 수입 금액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 경제 위기가 또다시 왔었는데요. 국민, 정부, 기업의 노력에 다시 일어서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장을 윤서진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윤서진 기자.
네, 윤서진 기자입니다.
우리나라는 외환위기 이외에도 원유 수입 가격 폭등 등으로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정부, 기업 등의 노력으로 다시 일어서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윤서진 기자였습니다.
이상 신양 스튜디오의 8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